할렐루야. 이월 십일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주님 말씀으로 빚어지는 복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성경 통독은 민수기 십삼 장부터 십육 장입니다. 오늘은 저녁 일곱 시 수요 성경 통독 시간에 함께 읽으면 좋겠습니다. 이월의 암송 구절 함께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구 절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갈라디아서 삼 장 구 절 말씀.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우리를 빚어가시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사 장 이십칠 절부터 사십이 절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이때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께서 여자와 말씀하시는 것을 이상히 여겼으나 무엇을 구하시나이까, 어찌하여 그와 말씀하시나이까 묻는 자가 없더라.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으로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그 사이에 제자들이 청하여 이르되 랍비여 잡수소서. 이르시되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제자들이 서로 말하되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는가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휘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거두는 자가 이미 삯도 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 하는 말이 옳도다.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두러 보내었노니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이 노력한 것에 참여하였느니라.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하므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사마리아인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유하시기를 청하니 거기서 이틀을 유하심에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을 앎이라 하였더라. 아멘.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요한복음 사 장의 이야기는 예수께서 사마리아의 한 마을에 들어가셔서 벌어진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 여인 만나신 겁니다. 이 여인은 다섯 번이나 이혼 당한 여자, 상처투성이의 여인이었습니다. 이 여인에게는 자기에게 자꾸 말을 걸어오시는 예수님이 부담스러웠을 겁니다. 상처투성이의 여인이 외간 남자와의 대화를 하고 싶었겠습니까? 게다가 이야기하다 보니 내 가-, 과거를 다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더 마음이 다치고 두렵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예수님은 결코 물러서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바로 그 메시아라는 것을 어제 말씀에서 밝히십니다. 이제 이 여인의 마음은 얼마나 뛰었을까요? 나의 상처와 아픔을 그리고 갈증을 치유해 줄 사람을 만났으니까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이십팔 절에서 보듯이 이 여인은 물동이를 버리고 마을로 뛰어들어갑니다. 지금까지는 사람 만나는 것이 두려워서 상처 더 받기 싫어서 아무도 오지 않는 대낮에 물들어 나오는 사람이었는데, 그렇게 마치 대인 기피증에 걸린 듯 살아가던 인생이었는데 예수님을 만나게 되자 이제는 동네로 들어가서 먼저 사람들에게 다가갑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하는 말은 하나였습니다. 이십구 절에서 보듯이 와서 보라입니다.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내가 구원자를 만났다. 와서 봐라. 아마 이 마을 사람들도 참 놀랐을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말 한마디 먼저 걸어오지 않던 대인 기피증의 여자가 갑자기 메시아를 만났다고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고 있으니 얼마나 놀라웠겠습니까? 그러니 마을 사람들이 다 이 여인의 말대로 예수님이 계시는 그 우물가로 갑니다. 그렇게 마을 사람들이 우물가로 달려오고 있는 사이 예수님의 제자들은 먹을 것을 구하여 예수님께로 왔고 예수님께 좀 잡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때 예수께서 삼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여기서 먹을 양식은 무엇을 뜻할까요? 맞습니다. 예수님은 영혼이 구원받는 것이 육신의 배를 채우는 것보다 더 소중하다 하고 말씀하신 겁니다. 나 오늘 한 끼 배 채우는 것보다 잃어버린 영혼 하나 찾아오는 것이 더 좋다고 말입니다. 방금 상처 입은 여인 하나를 구했으니까요. 하지만 제자들은 이런 예수님의 선문답과도 같은 말씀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삼십삼 절에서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는가 하고 서로 묻습니다.
우리들의 생각이 딱 이 정도 수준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는 그저 육신의 것만 바라봅니다. 우리는 그저 오늘의 배고픔만 생각합니다. 오늘 바라보는 것만 중요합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그보다 높은 것을 바라보기를 원하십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지만 하늘의 것을 바라보며 살아가기를 바라십니다. 그래서 삼십오 절에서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휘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영혼의 추수 때가 되어서 영혼을 추수할 일꾼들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팔 절에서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두러 보내었느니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이 노력한 것에 참여하였느니라. 곧 너희는 추수만 하면 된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이미 씨 뿌렸고 이미 싹이 났고 이미 열매가 맺었으니 추수만 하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삼십구 절에서 볼 수 있듯이 그 사마리아인들이 예수를 믿게 됩니다. 사십일 절에서 보듯이 예수 믿는 자가 더 많아집니다. 정말 추수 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십이 절에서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알미라 하고 고백합니다. 오늘의 말씀의 장소인 사마리아는 그 당시에 더러운 땅이라고 소외받던 곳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땅을 밟으려고까지도 하지 않았습니다. 내 발 더러워진다고 <laughs> 말입니다. 그렇게 사마리아인을 더럽다고 무시하던 유대인들은 도리어 예수를 믿지 않았고, 무시당하고 소외받던 사마리아인들이 도리어 예수를 믿게 됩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이것이 사랑입니다. 사람은 배척했지만 예수는 도리어 품에 안아주시기 때문입니다. 그 품에 안으시는 주님의 사랑, 그 용납하시는 주님의 사랑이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그 사랑 안에서 오늘도 주의 평안이 가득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품에 안으시는 그 주님과 오늘도 함께 걷는 하루를 보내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세계선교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강건하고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나오는 기도를 따라서 기도를 부탁드리고, 또 오늘 저녁에는 수요 성경 통독으로 함께 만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새해를 맞이하여 온 교회가 말씀으로 빚어지는 그릇이 되게 하소서. 등불이요 빛이 되시는 주님의 말씀으로 새로워짐을 온 성도가 경험하게 하소서.
온 성도가 성경 일 년 일 독을 실천함으로 삶 속에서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이 자신을 변화시켜가는 것을 체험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모시는 교회 되게 하시고 모든 성도가 오직 한 분 주님을 예배하게 하소서. 모든 성도가 하늘 문을 여는 기도로 하나님과 동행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게 하소서. 온 성도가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심을 힘써 지킴으로 한 마음 한 뜻으로 주를 섬기는 복된 교회가 되게 하소서. 혼란스러운 이 시대 속에서도 온 교회가 가득 채우시는 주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하소서. 선교사를 후원하는 교회를 넘어서서 선교사를 파송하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일 점 오 세와 이 세의 믿음이 꽃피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모든 가정이 예배하는 가정이요 주님 사랑으로 하나된 가정이 되게 하소서. 특별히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믿음의 본을 보이게 하셔서 각 가정마다 믿음의 유산이 넉넉히 흘러가게 하소서. 교회를 주변의 위험과 사고로부터 보호하여 주셔서 교회가 안전지대가 되게 하소서. 예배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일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주께 드리며 주님의 영광을 체험하는 복된 예배를 드리게 하소서. 말씀과 기도 가운데 주님의 음성을 듣고 변화되어 순종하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찬양과 예배를 통해 온 교회가 예배마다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소서. 찬양으로 섬기는 찬양팀이 올 한 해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예배 중 찬양을 통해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경험하게 하소서. 또한 찬양팀에 필요한 인원과 악기들이 하나님의 때에 맞게 잘 채워지게 하소서. 마하나임 찬양대와 할렐루야 찬양대가 마음과 뜻과 정성으로 준비하는 찬양을 올려드리게 하시고 입술의 찬양을 넘어 영혼의 찬양이요 삶의 찬양이 되게 하소서. 영상, 음향, 조명, 자막, 온라인 예배 등등 예배를 위한 여러 미디어 사역이 주님의 은혜로 순조롭게 이루어지게 하셔서 더 은혜로운 예배에 쓰임받게 하시고 섬기는 이선우 간사에게 지혜와 능력으로 함께 하소서. 중보기도로 예배를 섬기는 이들이 있습니다. 중보기도 지도자들이 예배를 위하여 기도할 때 성령께서 힘을 더하시고 기도를 통하여 우리의 예배가 더욱 든든한 반석 위에 세워지게 하소서. 모든 성도들이 매일의 새벽 묵상을 통하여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고 주의 음성을 따라 살겠다는 결단과 은총이 새벽 묵상을 함께하는 성도들마다 가득하게 하소서. 매주 토요일에 있을 토요 새벽 기도회가 온 성도들이 주님을 뜨겁게 만나고 주님과 깊이 교제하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소서. 매달 마지막 월요일에 깊이 있게 주께 나아가는 미스바 기도회를 갖습니다. 주님과 깊은 만남을 누리는 복된 기도회가 되게 하소서.
교회의 리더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담임 목사를 비롯한 모든 교역자와 리더들이 한마음 한뜻 되어서 주의 몸된 교회를 사랑과 성실로 섬기게 하소서. 당회에게 성령과 지혜와 담대함과 능력을 허락하셔서 주께서 기뻐하시는 결정을 하게 하소서. 모든 재직을 축복합니다. 교회의 권위와 질서 가운데 겸손하고 성실하게 섬기게 하소서. 맡겨진 것들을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감당하게 하소서. 재직들의 헌신을 통해서 교회가 더욱 든든히 세워지게 하소서. 장로들이 삶과 신앙의 모든 면에서 본을 보이게 하시고 몸과 마음을 다하여 주께 충성할 때 풍성한 은혜를 내리소서. 권사들이 뜨겁게 기도하는 권사가 되게 하시고 성령 충만하여 섬김과 나눔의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안수 집사들이 교회와 삶의 자리에서 진정한 예배자가 되고 성령 충만하여 이 시대를 믿음으로 이기게 하소서. 남녀 선교회가 교회의, 교회와 사회를 섬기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로 주님 주시는 사명을 감당하게 하소서. 김창섭 담임 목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넘치도록 부어주셔서 부르심을 이루는 목회를 감당하게 하소서. 기도와 말씀에 힘쓰며 부지런히 성도들의 형편을 살피는 참된 목자가 되게 하소서. 삼월 십육일부터 이십팔일까지 미얀마와 비국으로 단기 선교를 다녀옵니다. 미얀마 현지 사역자 집회를 통하여 지치고 힘든 현지 사역자들에게 위로가 있게 하시고 비국 현지의 다음 세대 구원에 쓰이게 하소서. 담임 목사 가정에 주의 평안과 건강을 허락하셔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데 전심을 다하게 하소서. 모세의 팔이 떨어지지 않도록 붙들었던 아론과 훌과 같이 모든 성도들이 담임 목사와 함께 기도의 손을 들어 영적 전투에서 승리하는 세계 선교교회가 되게 하소서. 교역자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교역자들의 가정이 하나님의 은혜로 평안하고 형통케 하소서. 에이블 킴 목사, 성우코 전도사, 줄리윤 전도사를 축복하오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쁨으로 사역하게 하소서. 에이블 킴 목사의 어머님의 기억력이 더 나빠지지 않게 하소서. 성우코 전도사 가정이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매 순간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기쁨으로 순종하는 가정이 되게 하소서. 성우코 전도사 가족 모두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자녀들이 학업과 진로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신뢰하며 담대히 나아가게 하소서. 줄리엔 전도사가 언제 어디서나 주님의 기쁨이 되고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게 하시고 아버지의 건강을 지키소서. 새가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가 한인타운의 잃어버린 영혼들을 향한 구원의 방주로서의 역할을 넉넉히 감당하게 하소서. 교회에 등록한 새가족은 믿음이 자라고 신앙이 성숙되게 하시고 방문한 성도들은 등록하여 함께 복된 공동체를 이뤄가게 하소서. 온 성도들이 새가족을 향하여 마음을 열어 환영할 때 천국과 같은 복되고 화목한 공동체를 이루게 하소서.
우리 교회가 일 점 오 세와 이 세 젊은이들에게 문이 열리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교회의 미래에 더욱 뜨거운 부흥을 체험하게 하소서. 새가족팀이 새가족을 섬기고 성도들을 환영할 때 주께서 넘치는 사랑과 기쁨으로 함께 하소서. 새가족의 정착을 돕는 바나바들이 새가족의 눈높이에서 새가족을 섬기고 함께 할 때 진정한 친구요 신앙의 동역자로 서게 하시며 섬기는 바나바에게 주의 넘치는 은총을 허락하소서. 어려움 당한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가족의 구원을 위해 기도하는 가정마다 온 가족이 함께 예수를 섬기는 복된 은혜를 허락하소서. 병원에서 투병 중인 성도들과 여전한 질병으로 인하여 고통하는 이들에게 치유의 은혜를 더하셔서 육체의 회복과 영혼의 강건함을 허락하소서. 신분의 어려움으로 불안해하는 성도들에게 주의 평안을 주시고 문제를 해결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허락하소서. 경제적 어려움으로 말 못할 아픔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비어있는 곳간을 채우시는 주님의 풍성한 은혜를 내리소서. 진학, 취업, 결혼, 진로 등의 기로에 있는 자녀들에게 길을 밝히시는 주님의 은혜를 내리소서. 관계로 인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평화와 위로 되시는 주님께서 친히 함께 하소서. 열 개 홈을 위해 기도합니다. 새롭게 홈이 개편됩니다. 개편된 교구와 홈마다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넘치도록 부으시고 각 홈이 주 안에 한 가족으로 서로를 사랑하며 격려하는 복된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매 주일 홈 모임으로 모일 때마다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 삶을 나눌 때 각자를 향한 주님의 놀라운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서로를 위해 간절히 기도하는 복된 홈모임이 되게 하소서. 각 홈이 주 안에 한 가족으로 서로를 사랑하며 격려하는 복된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홈을 섬기는 홈장들에게 성령 충만과 은혜와 사랑을 넘치도록 주셔서 주님의 사랑이 홈원들에게 넉넉히 흘러가게 하소서. 영유아 초등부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어린 영혼들이 교회 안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알게 하시고 말씀의 씨가 심겨져서 믿음 안에서 자라게 하소서. 영유아 초등부를 섬기는 봉사자들이 서게 하시고 함께 예배할 어린아이들이 찾아오게 하소서. 중고등부 와이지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시인하고 영접하여 확고한 믿음으로 매일매일 주님과 동행하는 학생들이 되게 하소서. 학생들이 공부하는 가운데 지혜를 더하시고 더 많은 학생들이 함께 예배하게 하소서. 이엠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엠 공동체 식구들이 영적으로 더 깊이 성장하게 하소서. 갈라디아서 성경 공부를 통하여 성도들의 믿음이 성장하게 하소서. 모든 이엠의 학생들이 주어진 학업을 잘 이루게 하시고 훈련을 마친 이들은 직장을 잘 찾게 하소서.
교회를 섬기는 여러 손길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교회 곳곳에 관리의 손길이 필요합니다. 함께 교회의 시설을 돌보고 섬길 손길들을 보내주시며 시설을 돌보는 손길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소서. 또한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섬김이 되게 하소서. 매 주일 주방에서 음식을 준비합니다. 준비하는 과정에서 어떠한 사고도 없게 하시며 섬기는 성도들이 기쁨과 감사로 섬기게 하시며 사랑의 마음이 가득 담긴 애찬봉사가 되게 하소서. 주차를 섬기는 이들이 기쁨과 감사로 섬기게 하시고 주차의 모든 과정에서 한 건의 불미스러운 안전사고도 발생하지 않도록 성령께서 보호하소서. 차량 운행으로 봉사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운행하는 가운데 어떠한 사고도 없게 하시며 봉사하는 이들의 마음에 감사와 찬송의 마음이 가득하게 하소서. 교회 카페와 성도들의 사랑의 교제와 섬김의 장이 되게 하시고 카페를 섬기는 이들이 주의 사랑을 전하는 기쁨의 손길들이 되게 하소서. 간밭을 섬기는 이들이 간밭을 다녀올 때마다 그 걸음을 안전하게 지키시고 풍성한 수확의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재정팀으로 섬기는 이들이 자신의 달란트로 교회를 섬길 때 교회를 든든히 세워간다는 헌신에 대한 감사가 넘치게 하소서. 엄마 기도회에 함께하는 모든 엄마들을 강건케 하시며 많은 기도의 중보자를 허락하셔서 기도의 부흥이 일어나게 하소서. 미국을 위해 기도합니다. 혼란스러운 미국의 상황을 주님께서 주도하시고 인도하셔서 주님의 사랑과 정의가 공평하게 흐르는 복된 나라요, 온 세계에 덕을 끼치는 나라가 되게 하소서. 정치, 경제, 문화, 교육, 언론 등등 미국의 각 분야에서 무너져 있는 기독교 가치관이 다시 바르게 서게 하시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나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라가 되게 하소서. 나뉘고 분열된 국민들의 마음이 다시 하나가 되게 하소서. 한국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실현된 나라가 되게 하시고 위정자들은 바른 통치를, 모든 국민들은 하나님을 생각하는 마음을 갖게 하소서. 한국의 교회들이 다시 한번 민족의 부흥과 선교 한국을 위하여 일어나 기도하게 하소서. 한국의 평화 통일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남북의 지도자들과 주변 국가 지도자들을 주님의 손에 맡겨드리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평화로 남북이 하나 되는 날이 속히 오게 하소서. 선교사와 선교단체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그리스의 김수길 조숙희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현지인 교회 리더들과 다음 세대가 잘 성장하게 하시고 리더 가정들의 영혼이 구원받게 하소서. 그리스 전역에 분포되어 있는 연약한 집시교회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선교사들과 자녀들의 가정에 평안함과 강건함을 주셔서 맡겨주신 사역을 잘 감당하게 하소서. 멕시코의 김영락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고아원 사역, 라디오 방송 선교 사역, 주일 사역 등을 통해 많은 영혼들이 주님을 영접하게 하소서. 항상 기쁨으로 선교 사역을 감당하게 하소서.
귀국의 김윤기 문유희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민꿈학교, 달라이라우, 바우카 교회 사역을 통해 구원받는 영혼들이 나타나며 교회가 지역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게 하소서. 영육으로 지치지 않고 사역을 잘 감당하게 하소서. 헝가리의 김흥근 서명희 선교사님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교회를 섬기는 일꾼들이 항상 은혜로 충만하게 하소서. 주일 예배와 노숙자 사역을 통해 예수를 만나는 영혼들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일꾼들이 세워지게 하소서. 태국의 박선진 최정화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현지인 교회인 프라카로나 우본교회와 와린교회 성도들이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리게 하소서. 현지 사역자들이 건강한 몸과 영성으로 계속되는 훈련 과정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그들의 필요가 넉넉히 채워지게 하소서. 동티모르의 박성원 신은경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동티모르의 어린이 도서관이 지속적으로 세워져 어린이들의 마음에 믿음의 씨앗이 뿌려지게 하소서. 동티모르 틈새를 파고드는 이단들의 뿌리가 마르고 건강한 씨앗, 신앙이 자라나 열매 맺게 하소서. 한국에서 이주민 사역을 하는 방정식 김영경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주민들과 이주 배경 청소년들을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잘 섬겨서 그들이 복음을 통해 삶이 변화되게 하소서. 탈북기독대안학교인 한꿈학교의 학생들에게 삶의 목표와 가치관이 변하고 한국 생활에 잘 정착하게 하소서. 멕시코의 오베드로 이신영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선교사 가정의 영육간의 건강을 늘 항상 지켜주시고 스페인어와 포르투갈어 문서 선교와 신학교 사역을 잘 감당하게 하소서. 현지 신학생들의 영육간의 건강과 환경을 주관하시고 늘 기도에 힘쓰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졸업하게 하소서. 미얀마의 원영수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미얀마 내전이 속히 종식되게 하시고 지진의 피해로부터 속히 복구되게 하소서. 선교사와 현지 사역자들이 계속되는 어려움에도 낙심하지 않고 기쁨으로 사역에 임하도록 마음을 지켜주소서. 미국 선교본부의 최재형 김은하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세 목회자들의 단체인 Mission with Nexus를 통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교를 준비하게 하소서. 선교사 훈련 프로그램을 준비하는 모든 손길들 가운데 영육간의 강건함과 은혜가 충만하게 하소서. 르완다의 토마스 리탈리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항암 치료를 마친 토마스 선교사의 몸에 암이 재발하지 않게 하시고 건강이 잘 회복되게 하소서. 르완다의 선교사역과 병원 설립이 순조롭게 이루어지게 하소서. 파나마의 허승호 김명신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파나마 원주민인 꾸나 종족의 많은 영혼들이 예수를 주로 고백하게 하소서. 새롭게 시작한 꾸나족 빵 사역을 통해 그들의 육적인 배고픔과 영적인 배고픔이 함께 해결되게 하소서. 남가주 밀알 선교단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맡겨주신 장애인 전도, 봉사사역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소서. 경제적으로 어려운 이 시기에도 밀알 장애인 가족들의 삶의 필요가 주님의 은혜로 풍성하게 채워지게 하소서.
노숙자 사역을 하는 스트릿 컴퍼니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랭캐스터 주변의 노숙자들이 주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고 몸과 마음이 회복되게 하소서. 스트릿 컴퍼니를 통하여 노숙자들이 자립 자활하여 주님의 귀한 일꾼들이 되게 하소서. 미주 크리스천 신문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전달되는 신문을 통하여 예수 믿는 이들이 늘어나게 하시고 문서 선교를 통하여 교회와 선교지에 주의 은혜가 넉넉히 흘러가게 하소서. 이 모든 간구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